네. 그럼 바로 그렇지. 시 어. 너무 무서워. 오 좋습니다. <laughs> 어, <뜨거워. 뜨거워. 목소리로> 어봐 <목소리로> 공격. 공격 뭐야? 기

자, 나. 아.. 세나서내라나서아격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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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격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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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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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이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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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격 공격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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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공아 공격! 공격! 공공아 뭐야, 뭐야? 너가 더 뛰어야지 더길 어? 성민아 그래. 나 공격 계속 계속 니도 빨 공격해봐 자, 자 15초 15초 손어, 손어. 아, 손가락. 아, 손가락. 아, 공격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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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톱 스톱 자, 손가락. 자 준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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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헤딩이 괜찮아 자 10초 공격 빠질 아 빠져 시작 고 성민아, 나, 나, 손가락, 손가락, 손가락. もうええな。<Why? S 2> <noise>